많은 커플들이 필수 데이트 코스로 꼽는 곳이 바로 놀이공원입니다. 하지만 이티제에게 놀이공원은 난이도 끝판왕 데이트 코스입니다. 조용하고 한적하거나 애인과 오붓한 시간을 갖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놀이공원은 이티제가 그리는 데이트 코스에 완벽하게 대치되는 곳입니다. 놀이공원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대거 몰리는 곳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티제는 워터파크, 콘서트장, 야외 축제 같은 곳을 한번 갔다 오면 다음 날까지 저조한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의 루틴이 와장창 깨지기 때문에 선뜻 하루를 불태우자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보수적인 이티제가 상대에게 먼저 놀이공원 가자고 하는 건 무슨 뜻일까요? 오늘 다시 청해 주시 감수해 내 Je Young Sang Yul Tong Ha ISTJ Wah Yu Honin Shin Go Hashi Gil Gi One Had Nada ISTJ World Membership A Gaid Hashi Mayan Secret Ye Young Sang Bon In Dung Fan Ye Young Sang Vlog ASM Dung Total Negaji Benefit Yul Nu Lil Su It Sub Nader Uchuk Sandan Card Lul Click Hag Eid Haju